Uh, hello everyone. Uh, I'm here in the Jeolla province, the Namwon City. Uh, I'm here with the very famous the 피디 in Korea. 네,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씨제이티비 이성기 기자의 어, 백칠십구 회 희망 인터뷰. 저는 지금 전라북도 남원시에 와 있습니다. 네, 어, 정말이지 <laughs> 제가 존경하고 너무도 사랑하는 우리 구수환 피디님이 옆에 계신데요. 피디님, 저는 제 방송에 출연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삼행시를 띄워드리거든요.
네.
<laughs> 오늘 하나씩만 좀 띄워주세요. <laughs> 네.
음.
성함 운을 하나씩.
구, 네.
네. 구수환 피디님 덕분에 수단의 교과서에까지 실리다니
수, 환.
환영할 일이로다. 우리의 국격이 이렇게 오르는구나. <laughs> 어떻게 좀, 아, 우리 학생, 학생들이 너무 <laughs> 좋아하는데요. 네, 오늘은, 어, 어떻게 좀 삼행시 마음에 드셨나요?
아유, 뭐, 굉장히 기쁩니다.
아, 예, 예.
<laughs> 처음, 듣, 처음 듣는 삼행시라서
<laughs> 아니, 네, 네. 우리, 여기, 수단에 가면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환영을 받고, 피디님 덕분에 아주 그냥 나라의 국격을 아주 그냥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어, 우리 피디 수첩. <laughs> 네, 그래서 사회 고발 프로를 몇 년 하셨죠?
삼십 년.
삼십 년 가까이. <laughs> 그래서 정말이지 뭐 삼성 뭐 안 싸운 데가 없습니다. 항상 방송 프로 하나 되면은 법정 싸움 하시고, 네. 또 무엇보다도 그 울지마 톤즈를 통해서 국민들과 전 세계인에게 감동을, 뭐 영국 국회라든지 뭐 유엔이라든지 안 한 곳이 없죠. 네, 그리고, 어, 유럽 선진 오 개국 탐방을 하셔서 우리 정치에 나아갈 바를 지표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신, 네, 구수환, 어, 피디님을 모시고 백칠십구 회 희망 인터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참 재밌는 게 이게 미국, 일본에서도 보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뭐, 이름처럼 이렇게 구수한 <laughs> 사람은 아니고요. 네, 그동안 이제 그 저널리스트가 돼서, 음, 주로 시사고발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금 이 사회가 좀 올바르게 가야 되지 않는가, 이런 그 역할을 좀 해왔는데요.
네.
어, 좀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네, 평생, 어, 죽을 때까지 프로그램을 제작을 하는 피디로 남아서 그동안 못다 이뤘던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이런 역할을, 네, 하려고 합니다.
이 겸손함. <laughs> 네, 앞으로의 또 작품이 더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아, 저기, 저기, 님, 저희 국회에서 뵙고 청주에서 또 청소년, 충북 청소년들을 위한 또 구수한 충북 미디어 스쿨 하고 이렇게 참 오랜만에 와서 참 죄송하고요.
네.
근래 근황이 어떻게 되는지 좀 깜짝 놀랐어요. 케이비에스를 간다고 그래가지고.
아, 그, 아무래도 이제 이 저널리스트라고 하는 직업 자체가 어떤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이런 그 직업이 아니고 국민을 위해서 또 사회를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어, 그동안 해왔던 이런 일을 좀 더 좀 많이 좀 추진하기 위해서 어, 나름 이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해왔던 부분들이 그 다큐멘터리 그 영화를 저 이를 통해서 예, 계속 어떤 사회 변화를 주도해왔기 때문에 뭐 그 일은 이제 계속 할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그 방송 생활을 하면서 가장 그 많이 고민하고 반성을 하고, 아, 이제 그 우리처럼 어떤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좀 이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했던 부분이 뭐냐면은 이 저널리즘에 대한 그 올바른 인식 이런 부분들을 좀 사회에 이제 좀 나눠줘야 되겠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저널리즘을 이제 저널리스트가 되기 위해서 꿈을 꾸는 이런 학생들에게 그동안 경험했던 이런 노하우들을 이제는 좀 전수시, 전수시켜서 그 학생들이 나중에 이제 대학을 가고 또 저널리스트가 됐을 때 그 저널리즘을 올바로 구현시킬 수 있도록 이제는 그 밑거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뭐 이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요즘은 이제 주로 강연을 통해서 또 그 또 직접 이런 그 학교를 저널리즘 학교 운영하면서 예, 이야기를 좀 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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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저는 이제 피디님 뵈니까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생각이 나요. 그 제가 했던 거를 어, 국민과 사회를 더 밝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 자라나는 지금의 이 청소년들에게 네, 전국을 다니시면서 너무도 감사합니다. 네. 이 정말이지 이 울지마 톤즈를 <laughs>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피디님. 네. 어, 진짜 울지마 톤즈를 통해서 대한민국과 뭐 유엔, 뭐 영국 국회의사당, 뭐 전 세계인의 감동을 주셨는데요.
네.
그걸 통해서 정확히 주려고 했던 메시지 좀 말씀해 주시죠.
울지마 톤즈는 그 이제 주인공이 신부님이기 때문에 이제 뭐 종교 다큐멘터리 또 감동 다큐멘터리 이야기를 하시지만 사실은 그런 그 보고 일회성으로 끝나는 그런 다큐멘터리 영화는 아닙니다.
네. 네.
어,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제가 우리 사회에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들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요. 과연 그 성공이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요즘 뭐 우리 사회에서 성공의 의미하면 돈과 또 어떤 권력을 가져야만 성공이라고 생각을 많이 해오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그러한 삶이 이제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음, 음. 성공의 의미가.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울지마 톤즈를 통해서 우리 사회의 성공에 대한 의미를 전하려고 했던 것은 두 가지였습니다.
네.
하나는 일단 본인이 행복해야 되고, 또 하나는 주위로부터 존경을 받아야 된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행복과 존경이라는 단어는 이 어떻게 보면은 뭐 다른 단어 같지만 사실은 그 안에 공통점으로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성공하고 행복하려면 신부님의 삶처럼 뭔가 헌신을 하고 사랑을 나눠주는 이러한 그 삶이 돼야 된다.
음. 네. 음.
그래서 사실 뭐 다큐멘터리를 제작을 하면서 통해서 이 사람들에게 삶을 변화시킨다, 가르치려면 안 됩니다.
음.
제가 이 영화를 통해서 얘기했던 부분들은 그 다큐멘터리를 영화를 보고 스스로 이렇게 느끼고 변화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울지마 톤즈는 굉장히 제가 생각할 때는 잘 만든 다큐멘터리 아닙니다.
음. 아, 그러세요, 그렇다.
예, 왜냐하면은 있는 모습 그대로 신부님의 삶을 이렇게 한 네 가지로 나눴지 않습니까?
네네. 음. 네네네.
그걸 통해서 이제 그, 저 뭡니까, 영화 상영을 했는데 의외로 이제 그 보신 관객들이 제가 굉장히 기뻤던 것은 영화가 잘 돼서 기뻤던 게 아니라 제가 의도했던 부분들을 그 관객들이 같이 공감을 한다는 부분, 이것이 이제 영, 그 영화를 만든 감독 입장에서 정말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음, 음. 그렇죠. 음. 저는 참 그걸 그 우리 피디님의 강의를 듣고 그 영화를 보고 참 감동적이었던 게 종교를 떠나서 절에서도 보셔도 울고 <laughs> 저에도 울고 결국은 사랑이라는 게 다 통하는구나. 그걸 저는 좀 느꼈어요.
그렇죠. 네.
네. 어, 이 피디님이 생각하는 이제 많은 분 사람들이 이제 서번트, 서번트라고 하는데 우리 피디님께 생각하는 서번트가 이게 진정한 서번트 리더십이다. 그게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뭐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하죠.
네네.
근데 사실 이제 그 섬김의 리더십은 뭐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말씀을 하지만, 제가 이제 신부님을 통해서 봤던 섬김의 리더십이라는 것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정리가 될 수가 있어요.
아, 네.
하나는 뭐냐면, 어, 아무래도 그 섬긴다는 것은 나보다는 좀 생활이 좀 열악한 분들을 상대를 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리더라고 하면은 주로 이제 그 가르쳐야 좀 뭔가 이렇게 도움을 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 갑과 을의 입장에서 갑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 서번트 리더는, 섬기는 리더는 일단 바뀝니다.
음, 내가 을이 돼서.
그러니까 이제 을이 되는 거예요.
아, 음, 음,
도와주면서도. 그래서 이제 상대방의 이야기를 많이 귀담아 듣고 그것을 이제 진심으로 뭔가
음,
이야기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해결해 주려고 노력하는 것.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욕심이 없다는 것.
음,
그래서 이태희 신부님처럼 자기의 재능, 자기의 어떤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나눠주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가 뭐냐면 이제 이기저, 이기주의보다는 이제 공동체를 소중하게 더불어 잘 살아가는
음,
어떤 그런 그 생각을 갖고 실천하는 것이 저는 이 서번트 리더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을이 되는 입장, 그래서 그분들과 소통하고 해결해주고, 두 번째, 욕심이 없다.
그렇죠.
나눌 줄 알고, 네.
네.
그 다음에 어, 공동체, 더불어 사는 사회.
그가, 그것이 바로 요즘 우리 사회에 가장 필요한 그런 그 리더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지금 수년째 이렇게 전국을 다니시면서 청소년을 위한 청소년 그 미디어 스쿨을 계속 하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이걸 하시는 이유가 어떤 목적이 있으실까요?
아닙니다. 특별한 이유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현재 그 저널리즘에 대한 그 여러 가지 비판의 목소리도 많고 또 문제들도 많이 제기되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그런데 사실 저널리즘이라는 것은 저널리즘 자체의 어떤 의미보다는 이것이 갖고 있는 영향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잘못된 보도가 전달이 됐을 때 국민들이 굉장히 잘못 판단하게 돼요.
음,
그러니까 나라의 근간을 이렇게 흔들 수 있는 이런 굉장한 그 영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 저널리스트, 저널리즘을 추구하는 저널리스트들은 정말 올바르게 행동을 해야 됩니다.
흔들 수가 있죠. 네. 음, 음,
그리고 또 그러한 행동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신뢰를 줘야 되는 거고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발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인을 고발하기보다는 그 문제에 담겨 있는 여러 가지 구조적인 문제를 고발을 해서 어쨌든 법을 만들고 제도를 만들어서 사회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려고 하는 게 고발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뭐 기능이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역할이 좀 굉장히 부족하다고 하는 이런 지적들도 많고 해서 저도 뭐 고등학교 때부터 이런 교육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피디가 난 다음에 막 터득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laughs> 배워가면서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도 많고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을 그 저널리즘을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미리 좀 알려줘야 되겠구나.
음, 네네. 음,
뭐 이런 그 생각에 시작을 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이 미디어 학교를 하면서 아주 재밌는 걸 알게 됐어요.
어떤,
그러니까 뭐 여기 남원만 해도 이제 아침 새벽에 여섯 시에 나와서 기차를 타고 매, 매주 오지 않습니까?
네네네.
오는데 참 힘들긴 힘들어요.
음,
힘든데 어느 순간 제가 이 미디어 학교를 하면서 제가 이 미디어 학교를 운영하면서 제가 굉장히 이 행복을 만끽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음,
왜 그러냐면 여기 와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학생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학생들하고 수업을 할 때
네네.
이 학생들이 굉장히 즐거워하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즐거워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굉장히 지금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음. 아, 그럼요. <laughs> 아, 청주 우리 그 아이들도 얼마나 좋아하고 간다니까.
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또 굉장히 감동적인 이야기가 뭐가 있었냐면, 이 우리 사회에서 이제 리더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신뢰의 문제가 있어요.
네.
신뢰를 받지 못하면은 리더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신뢰는 일부러 만들어지는 게 아닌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학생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이 얘기, 제가 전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믿을 수 있냐 그러면 믿는다. 왜 믿냐 그러면 내용이 좋아서 믿는다기보다는 어쨌든 새벽부터 이렇게 달려오는 모습, 그 부분이 이제 진정성을 느끼기 때문에 믿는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제가 또 깨달은 거예요.
음.
그 아까 얘기했던 서번트 리더십이 실천이라는 게 왜 중요한 건지.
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어, 후자, 제가 즐겁기 위해서 지금 이 미디어를 하고 있다.
음, 음. 음, 본인의 즐거움.
네.
<laughs> 네.
뭐 그게 큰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그 청주에서 할 때도 우리 그 이대 그 대학원 그 수업까지 <laughs> 옮겨가시면서 청주에 내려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죄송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제 또 저도 같이 이거 다시 공부하면서 느낀 게 우리 피디님의 강의는 정말 뭐 카메라 기술, 뭐 정말 이렇게 현란한 뭐, 어, 편집 기술이 아니라 어, 우리 학생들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런 아주 정말 기본적이고 어떻게 보면 제가 느낀 거는 back to basic이라는 거를 제가 들을 때마다 그걸 많이 느끼거든요. 네. 어, 정말 내년에 이제, 음, 이제 총선이 있지 않습니까? 사월 십오일. 네. 그래서 벌써 이제 뭐 다들 보이지 않게도 움직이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는 유럽의 뭐 네덜란드, 독일 오 개국을 돌면서 어, 우리의 나아갈 방향이랄까 어떤 지표를 제시를 해주셨어요. 네. 네, 그런 데서 우리 국민들은 좀 이런 걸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해요.
그 제가 이제 북유럽 중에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라고 하는 스웨덴, 덴마크, 독일을 가서 어, 다큐멘터리를 무려 다섯 개를 했습니다.
네.
다섯 개를. 근데 다섯 개를 그 한 이유는 뭐냐면 결국 이제 제가 그 나라 국민들이 왜 행복한가 이렇게 보니까 뭐 복지제도가 잘 돼 있다는데 그 복지제도가 잘 된 부분을 소개를 하면 우리와는 안 맞습니다.
음.
왜냐하면 여러 가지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디에 이제 그 저 주안점을 뒀냐면 도대체 이 복지제도를 만든 사람이 누군가.
음.
그래서 이제 그 봤더니 이제 이 정치였어요.
네.
그러니까 정치라는 것이 우리는 뭐 흔하게 지금 보여주는 우리 정치라는 것은 새싸움, 기싸움, 또 뭐 보수와 진보의 어떤 싸움, 그래서 뭐 정권을 뺏어온다 이런 얘기 하는데 이게 아닙니다.
네. 네. 음.
정치의 주인은 우리가 국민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사실은 주인을 위해서 그 정치인들을 봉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 북유럽의 정치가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여기는 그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하나는 정치 투표율이 팔십팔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예요.
음. 팔십구 퍼센트요?
왜, 예, 그래서 왜 제가 이렇게 투표를 하느냐 그랬더니, 이제 내, 그 사람, 그 정치인들이 만든 법과 제도가 잘못되면 가장 피해자가 나기 때문에 내 의사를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한다.
네. 어, 그쵸. 음.
그리고 우리처럼 뭐 어떤 보수 이념, 지역 갈등을 통해서 표를 찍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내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법을, 제도를 만드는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이걸 보고 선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처럼 지역 갈등이나 학연 뭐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여기 이제 그 정치인들을 만나갖고 인터뷰를 해보면 정치가 뭡니까? 그러면 전부 다 봉사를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때 프로그램 만들었을 때 뭐 자전거를 국회의원이 장관이 자전거를 타고 다니고, 예, 예, 사무실이 없는 데서 저, 저 사무실도 조그마한 데서 비서 없이 일을 하잖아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뭐 그렇지만 일 년에 한 뭐 백 개가 넘는 법안을 만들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방송을 했을 때 우리 정치권에서 비서가 없, 저 보좌관이 없으면 어떻게 법안을 만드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는 그게 아닙니다.
법안을 처리하는.
중요한 것은 제가 그 스웨덴이나 덴마크 정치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그 나라의 정치인들이 이렇게 열심히 한다가 아니라 정치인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으면 좋은 법안을 만들고 국민들의 존경을 받는지 저는 이 사람의 문제에서 본 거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이제 덴마크는 주로 굉장히 검소한 정치, 그 스웨덴은 봉사의 정치.
네.
그래서 이 제가 이제 그 다섯 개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얘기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그런 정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법을 바꿔서 제도를 만들어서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제가 강력하게 얘기했던 게 뭐냐면 특권을 없애야 된다.
음, 특권.
지금 모든 그 권력을 둘러싼 문제들이 결국 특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네.
이걸 없애고 정말 봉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는, 아니, 있습니다.
음. 그럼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특권이 없으면.
있습니다. 그런 정치를 만들지 않으면 지금과 같은 한국 정치의 어떤 후진성, 이것은 벗어날 수가 없다는 부분들을 제가 알았기 때문에 그 다섯 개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우리 사회에 얘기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이렇게 바꿔야 되는 게 아니라 바꿔야 된다고 얘기를 뭐 강요를 이렇게 막 부탁을 드리는 게 아니라 보세요.
네. 네. 음, 음. 네.
보고 판단하십시오.
음, 음, 음.
이제 이런 그 의미에서 제가 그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요. 결국은 그 스웨덴이나 덴마크 정치에서 우리는 글로 가야 됩니다.
음.
왜 가야 되냐면 결국은 그렇게 가야 국민이 행복하기 때문에.
행복하니까. 네. 어, 이 방송 보시는 분들 꼭 투표하셔야 합니다. <laughs> 네. 그 피해는 나다. 안 하시면. 네. 그리고, 어, 특권, 이거는, 음, 사라져야 한다. 없어야 한다. 네. 어, 피디님, 아시죠? 저 청주에 이제 명품 북콘서트 있고요. 정말 이제 우리 제가 오월 십오일 날 그 우리 일신여고 학교 그 홍보 영상을 또 찍으러 갑니다. 거기에 제가 아직도 연락하는 학생이 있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피디님 만나러 간다고 하니까. 네, 그래서 제가 세 가지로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어, 청주에 있는 명품 북콘서트 출연, 두 번째, 어, 좀 시간이 이렇게 좀 어떻게 되시면 청주에 좀 다시 한번 좀 청소년 미디어 스쿨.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어, 제가 지금 이제 많은 청주에서 지금 영상 제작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주에 뭐 독서 대전이라든지, 어, 직지라든지, 그리고 이제 비엔날레라든지, 그래서 그런 데에 대한 좀 조언과 좀 협업을 좀 하고 싶은데 가능하신가요?
알겠습니다. 언제든 가능합니다. <laughs>
아, <laughs> 아, 우리 피디님 이렇게 화끈해요. 저는 정말 이 부탁을 할 때 너무 어렵고 힘들게 이렇게 이야기 끝나는데 우리 피디님 뭐 그냥 듣자마자 <laughs> 네, 오케이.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 정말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우리 가슴 따뜻하시, 요즘 막 진짜 아니 좀 안 좋은 아까 <laughs> 말씀드린 대로 그런 일들만 자꾸 벌어지는데 우리 피디님 말씀 듣고 좀 가슴 따뜻할 수 있는 덕담.
네, 제가 이제 그 영화 울지마 톤즈를 만들면서 또 스웨덴, 덴마크 그 정치인들을 만나면서 어, 생각한 그 단어가 있어요.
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
네.
예, 그 얘기를 왜 이렇게 멀리 생각을, 그걸 제가 왜 생각을 했느냐면, 꽃이야 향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지만, 이 사, 인간은 감동을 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 사회가 이렇게 이제 이런 그 꽃보다 더 아름다운 이런 사랑을 많이 펼칠 수 있는 이런 사회가 좀 됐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래야 사실은 우리 모두 행복한 거거든요.
당연하죠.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올해도 그러한 사회를 만드는데 필요한 다큐 영화도 지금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 저널리즘 학교를 좀 더 확산을 시켜야 되겠다.
음.
예.
우리 아이들 너무 행복해요.
그래요?
<laughs> 방송국 갔었을 때 막 그냥. <laughs> 네, 아니, 정말 이제 아니면 어떻게 그 서울 그, 그, 그 실내를 어떻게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laughs> 네, 보안 시설인데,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상 어, 유튜브 씨제이티비 이성기 기자는 어, 백칠십구 회 희망 인터뷰. 정말 이제 듣기만 해도 우리 피디님 그 강의를 한번 좀 듣고, 저는 좀 국회에서 우리 국회의원분들 좀 다시 한번 단체 상영을 한 달에 한 번씩 좀 했으면 좋겠어. 봤으면 좋겠어. 좀.
그래서 좀 뭔가 좀 깨닫고 이거 마음만 먹기만 할 수 있는 건데, 예, 아예 딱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어, 이상, 음, 구수환 피디님과 함께, 음, 유튜브 씨제이티비 이성기 기자의 희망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